주장 손흥민에게 같은 팀 미드필더 벤탄쿠르 인종차별 논란. 본인은 SNS로 사과. 심한 농담이었다. 토트넘 소속 로드리고 벤탄쿠르의 발언이 물의를 빚고 있다. 벤탄쿠르는 우루과이 방송 프로그램인 포를라 가미세타에 출연해 진행자로부터 손흥민의 유니폼을 구해달라는 요청을 받자 손흥민 사촌 유니폼을 가져다줘도 모를 것이다. 손흥민이나 그의 사촌이나 똑같이 생겼다라고 말했다. 동양인은 모두 똑같이 생겼다라는 식의 인종차별적인 발언이었다. 결국 본인의 SNS로 심한 농담이었다며 가볍게 사과했지만 논란은 더 거세지고 있다. 출처 사커 다이제스트 야후재팬. 야후재팬 반응. 확실히 서양인에게는 동양인은 똑같이 보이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게다가 같은 동양인이 봐도 한국 연예인들은 모두 같은 헤어스타일을 하고 성형이나 화장으로 체형도 비슷해 개성이 없다. 더욱 동일감이 더해지는 것처럼 보인다. 그러니까 서양인들 입장에서는 비슷해서 모를 수 있다. 인종차별과 관련해서는 무의식적으로 이뤄지는 경우가 많아 일반인들에게는 여간 어려운 문제가 아닐 수 없다. 그러나 프리미어리그 축구 선수와 같은 유명인은 발언에 신중할 필요가 있다. 이번에는 짓궂은 농담이라며 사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양심적이라고 할 수 있다. 덧붙여서 유럽에서는 라틴계 나라에서 동양인 차별은 뿌리 깊고 중남미계의 민족에 의한 황색 인종의 편견에 근거하는 것이라는 견해도 있다. 이 사람의 입장과 TV에서의 발언을 생각하면 떠드는 사람도 어쩔 수 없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뭐든지 차별이라고 물어뜯는 것도 조금 답답한 세상이 되었다고. 외국인들이 보면 그냥 그렇게 보이겠구나 싶다. 저 자신도 아프리카인이나 백인, 아시아에서도 좀처럼 분간하기 어렵다고 생각하니까요. 그냥 그거만 얘기하는 거야. 이건 손에게 있어서는 그냥 떠드는구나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솔직히 대학 시절 흑인 친구가 갑자기 머리를 바꿨을 때에 누군지 몰라볼 때가 있었다. 폴로 스타일이 트레이드마크였는데 오랜만에 술자리에서 삭발하고 있으면 진짜 몰라볼 거야. 뭐 그걸 입 밖에 내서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사이가 좋았는데 남들이 보면 어땠을지 모르겠네. 너무 과잉 반응하는 거 아닐까 싶다. 옛날 오카자키가 레스터에 들어갔을 무렵 바디가 나이트바에서 일본인에게 차별적인 폭언을 했다는 문제가 있었다. 그 후 바디가 반성을 해서 오카자키도 신경 쓰지 않고 사이좋게 지내고 있었다. 이번에도 벤탄쿠르는 손에 대해 악의가 있었던 것은 아니기 때문에 혹시나 해서 이렇게 사과했고 앞으로도 손과 잘 지낼 것이다. 그러나 이런 죄의식 없는 차별이 가장 나쁜 것이라는 것을 강조해야 한다. 오카자키도 손도 신경 안 쓸지 모르지만 그것은 서양 쪽에서 걱정한 결과다. 차별 당하는 쪽에 신경을 쓰게 하는 시점에서 이미 문제가 있다. 차별로 들릴까? 서양인의 입장에서 본 아시아인이나 그 반대는 좀처럼 구별이 되지 않을지도.
하물며 일본인끼리도 우스갯소리로 나이 드신 분이 젊은 사람, 젊은 연예인의 구별을 이해하기 어렵다거나 아이돌의 얼굴은 모두 같아 보인다거나 하는 그것은 차별이 아닌 감각. 요즘 시대는 안 된다고 하는데 안 된다고 하면 못쓰게 만든 사람은 누구일까? 손과 평소 친한 사이라면 그냥 나쁜 농담이었을 것이다. 본인에게 차별의식이 없어도 결과적으로 상대방에게 상처를 준 것은 문제. 그러나 정치가나 연예인도 아닌 그냥 운동선수에게 그렇게까지 발언의 책임을 묻는 것도 뭘까 하는 인상. 정치인이나 연예인처럼 셀프 프로듀싱이 필요한 일이 아니라 어디까지나 경기에서 결과를 내는 일을 하고 있는 운동선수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세간의 신경을 쓰지 않을 것이고 이번 논란에 바로 사과한 것이라면 앞으로는 조심하려고 주의하는 타입으로 생각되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인종과 관계없이 일본인끼리도 관심 없는 상대라면 기억하지 못하고 차이도 구분 못하는 게 솔직한 의견이기도 하다. 서양인이 보면 아시아인은 다 똑같아 보일 것이고 아시아인이 보면 서양인은 다 똑같아 보인다. 하지만 그것을 공식적인 자리에서 말해도 좋으냐 하면 그렇지 않다. 분명히 외모를 조롱하는 발언이다. 적절치 않았던 것 같다. 그래도 손 측이 허락한다면 이번 일은 마무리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손흥민에게 토트넘이라는 클럽은 리그 도중 아시안게임 출전을 허락받고 결과적으로 병역 면제의 혜택도 받은 것 같은데요. 이미 충분히 공헌했다고 생각하고 적어도 챔스에는 안정적으로 출전할 수 있는 클럽으로 이적해도 좋을지도 모르겠네요. 오랫동안 좋은 성적을 내도 이런 취급받고 있으니까요. 인종차별이라든가 이런 종류의 뉴스는 당사자 간보다 주위가 더 요란스러운 것 같다. SNS의 무서움이 피해를 키우고 있네. 당사자가 대응하지 않으면 더 이상 참견하지 않는다. 그런 풍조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